노화의 핵심 바로 처짐입니다. 특히 중안면부 근육, 그 중에서도 애플존 광대 아래 볼 부위은 나이가 들면서 눈에 띄게 약해지죠. 그래서 오늘은 이 중안면부 근육을 깨워서 탄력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돈 거의 안 듭니다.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아요. 하지만 효과는 오래 갑니다. 요즘 병원에서 사용하는 엠페이스라는 시술이 있는데 테이프를 붙여 전기 자극을 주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건 꽤 비쌉니다. 우리는 그 원리를 집에서 무료로 따라 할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마치 호랑이 소리 내듯이 어잉 하는 표정을 지어보세요. 이때 10초에서 20초 정도 버텨줍니다. 평소에 거의 쓰지 않던 근육이라 살짝 떨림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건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근육이 깨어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아침에 10번, 저녁에 10번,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중간중간 해주면 더 좋습니다. 이 루틴을 3개월만 꾸준히 해보세요. 거울 속에서 애플존의 볼륨이 살아나고 처진 얼굴선이 올라가는 변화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